아, 그죠? <laughs> 응? 우리 갈땡깡. 아, 이쪽 맞아? 저쪽 아니야? 길을 알아야지. 아, 저쪽이구나. 아예 반대쪽이네. 저희는 지금 스코틀랜드 남쪽의 켈소라는 도시에 와 있어요. 도시라고 약간 발에 걸고 써 있는데, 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저기 뭐가 좀 있는가 봐요. 사실 여기 켈소 여기 자체를 보러 온 게 아니고, 음, 여기 근처에 흄 캐슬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게 옛날부터 스코틀랜드 한 그 흄 clan에 의해서 계속 이렇게 관리가 되어 오다가 아직까지도 그 사람들에 의해서 관리가 되어 있는데 넓은 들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별이랑 뛰어놀기 좋을 것 같아서 켈소는 왜 왔느냐? 그 흄 캐슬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와, 이 나무 봐라. 야, 네가 이 도시보다 오래됐을 것 같아. 아, 이건 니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니 그, 어, 음, 저 앞에 굉장히 뭔가 으리으리한 문이 하나 있어 보여서 생긴 게 예전에 사원? Priory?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어잉? 어잉? <laughs> 별이가 갑자기 멈췄어. 아, 문 사이즈 보면은 원래는 되게 큰 규모였을 것 같은데 문제는 문밖에 남은 게 없다는 거지. <laughs> 아, 근데 멋있네요. 아, 안에는 못 들어가나 봐요. 그냥 밖에서만 이렇게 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무너질 위험성이 있다고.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아, 되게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시내입니다. 여기 강아지 friendly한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였던 것 같다. 강아지, 강아지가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And then when you get to Scotland, Dad sets up a little house and stuff like that. Um, to do that. Oh.
Did it go well with the family and
Yeah, well, um, good, good to try out.
내 자리도 없는 것 같은데.
What?
Did, did they rent it then?
I'm meant to be meeting up with the girls tomorrow night to for the girls' holiday.
아, thank you.
But now, um, and then um ski, and then a ski holiday.
With who? You go to. That's the idea.
I love holidays and find the cheapest deal.
Yeah. Okay.
I've got a busy month.
Which month?
But I've got a employment would have ended.
It's a shame.
And then.
참고로 여기는 주차가 이십사 시간 공짜래요. 대박이죠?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이게 성이에요. 음. 대략 요런 구조의 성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지금 저 너무 반듯반듯하잖아. 너무 반듯반듯한 거는 사실 이게 진짜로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건 아니고 옛날 터에다가 이렇게 복원을 한 거예요. 원래 맨 처음 이 지역에 castle이 있었던 거는 십이 세기, 십삼 세기라 그러는데 이제 그거는 많이 무너졌고 뭐 화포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아주 그 어마어마한 철옹성이었다 그러는데, 그리고 이제 그 뒤에 후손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쯤에 이거를 다시 지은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그 후손들이 관리하고 있는 성인데 나라에서 관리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뭐더라? 거기 커뮤니티 빌려면은 돈을 백 파운드를 내라 그랬던가. 와, 와, 잠깐. 경치 좋다. 그러니까 딱 입구 하나밖에 없는 말 그대로 뭐 뒷문 정도에 있긴 했었겠지만은 전쟁을 위한 그런 성인데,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모 반듯한 거는 그렇게 막 몇백 년 된 거는 어? 십구 세기도 거의 백 년이 넘긴 넘는데 하여간 뭐 그렇게 중세부터 온 거는 아닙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방탈출이야? 아. 아니 근데 이거 복원해놓은 거 치고는 안에가 좀 성의가 없는데? <laughs> 아니 거의 성벽만 이-, 있는 수준인데? <laughs> 이제 요런 게 옛날에 있었던 그 성터 흔적이었을 것이고. 어. 왜 저거 뭔지 궁금해? 언니도 같이 가볼게. 아, 생각보다 미끄럽네. 그러니까 천팔백삼십일 년도에 지었다니까. 아, 이거는 일종의 그 진반이라 그래야 돼. 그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저기를 중심으로 봤을 때 다른 도시까지 뭐 어느 방향만큼 어, 몇 킬로 뭐 이런 거에 써져 있는 건데, 음. 아, 그리고 성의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
왜? <laughs> 왜? 별이가 올라오고 싶다고 해서 올라왔잖아. 요 안쪽 돌무더기나 요런 부분, 저기 하수구 빠지는데 요 성벽 이런 데는 다 옛날 건데 요 안쪽 벽 말고 요 바깥쪽 벽 있잖아요. 얘네는 다 새로 지은 거. 근데 사실 여기는 성보다는 와, 경치 끝내줍니다. 알았어, 내려가서 하나하나씩 봅시다. 지금 잔디에서 놀고 싶은데 왜 안 내려가? 지금 이거. 아니 근데 별이가 올라오자 그랬잖아. 아, 그죠? <laughs> 아, 요거는 우물 우물이었을 것 같아. 맞다, 우물. 옛날 우물입니다. 모든 성에는 우물이 있어요. 우물 없으면 성 아니야. 안 돼. <laughs> 이건 이제 바깥을 정찰하고 활을 쏘고 그런 터인데 어, 벽에다 이걸 지은 게 아니라 요게 옛날에 있었던 터 위에다가 벽을 <laughs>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흄 클랜이 좀 여기 이 스코틀랜드 동남부 지역에서는 꽤나 이름이 있었는데, 별아, 뭘 얼마나 그렇게 풀짝풀짝 뛰어다녀? 응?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근데 여기 지금 완전 두더지 소굴된 것 같아. 이거 다 두더지래요. 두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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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 별아, 그렇게 좋아? 응? 그렇게 좋아요? 아까 여기 문 앞에 도네이션 박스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그 도네이션 박스인가? 동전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차피 현금도 없어서. 이 성은 한 바퀴 못 돌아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성이 위치해 있는 데가 지금 이 성이 위치해 있는 데가 지금 저 돌벽이라서 갈 길이 없어요. 그냥 여기 돌 낭떠러지 여기. 어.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별아가 위험해, 일로 와. 아우, 쟤는 제주도 좋아. 언니는 거의 못 내려간다 그렇게. 아니, 해가 떴는데 왜 이렇게 비가 와? 강아지가 되나요? 안 되나요?
I'm sorry, not inside. 오케이. 카페가 안 된다니까 뭐 우리 별이 산책이나 시키다 들어가야겠네요. <laughs> 걷다가 이런 데 찾았어요. 여기 산책로 중에 하나 마련해 놓은 모양인데 <laughs> 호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놓은 데가 있네요. 나름 괜찮네. 아, 아까 거기서 테이크어웨이에서 여기서 먹을 걸 그랬네. <laughs> 이거 뭐 하는 데야 대체? 테디. 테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 별이가 좋아하니까 뭐 여기도 좋네요. 배는 고프지만 밥이야 집에 가서 먹으면 되는 거고. <sighs> 해리. <laughs> 예, 그러면 전 여기서 별이랑 좀 더 놀다가 그러고 들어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뭘, 아니 뭔가 시간은 오래 걸렸는데 시간 걸린 시간에 비해서 뭘 많이 한 것 같지가 않네. <laughs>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테리. 안녕. <laughs> 테디. 아이고, 좋아. <laughs>